개의 지명이 지금 용현동과 학익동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잠깐만요. 이게 죄송합니다만 스텝 되시나요? 제가 이게 좀 저건가요? 그 피디에프 파일인가요? 피피티, 피피티를 네?
피피티에 넣었습니다. 피피티로 넣었습니다.
피피티예요?
예.
근데 제가 여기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었는데 전혀
아, 예, 그
그러면은
처음부터 피피티로 받은 건 아니고 피디에프 파일로 받아서 제가 다시
그 다시 지금 하실 수가 있나요? 그 제가 드리는 자료를 드리면 요것만 따로.
네, 네.
예.
여기 피피티로.
네. 죄송합니다. 제가 피피티 파일로 드렸는데 피피티랑 피디에프랑 같이 드렸는데 피디에프만 지금 깔아놓으신 것 같아요. 어, 이게 그러니까 그 까시는 동안 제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흔히들 뭐 용현동 해서 뭐 용마루라는 지명도 남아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용과 관련된 동네로 알고 계신데 이 용현동은 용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보시면 비랑포라는 그 포, 포의 지명에서 비랑리라는 지명이 있었고 이게 에, 대한제국 말에 가면 비랑이 비룡이 돼서 비룡리가 됩니다. 거기서 용자가 처음 등장을 하고 거기서 이제 용과 관련된 전설들이 막 나오죠. 요 바로 뒷산이죠. 요 뒷산을 검둥산이라고 부르는데 이 검둥산에 관련된 그 전설에도 뭐, 어, 거기는 뭐 이, 이무기가 나오든가 뭐 미꾸라지가 나오든가 하여간 얘가 이제 비가 오는 날 승천을 했다 용으로 뭐 이런 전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비용, 그러니까 용현동이라는 지명은 용과 아무 관련이 없었다. 원래 이 지명은 그냥 비랑리 그리고 뭐 서촌, 독정리 이런 지명들이 예, 조선 후기에 지명으로 등장하는 그런 지명들이다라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서촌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선 후기까지는 계속 서촌으로 불리다가 대한제국기에 들어가서 학익리라는 지명이 붙어요. 근데 이 학익리라는 것도 결국은 문학산에서 네, 됐나요?
네.
이게, 이게 안 먹는데요, 근데? 어, 그래서 문학에서 문학이란 지명이, 문학산이라는 지명, 그리고 학산이라는 지명이 나오면서 거기서 학의 날개 형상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학익리가 나온 거고, 독정리는 우리가 이제 여기는 이것도 전설인데 뭐 옹기 빚는 그런 공장이 있어서 독정리가 아니었겠냐, 뭐, 도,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사실은 한자가 다르더라고요. 한자는 읽을 독자에 그다음에 정자 정자 이렇게 예, 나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됐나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사전에 제가 체크는 했어야 되는데.
안 되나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이쪽.
네, 됐어. 제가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멀어가지고 안 먹는 것 같아요. 됐죠? 예, 그래서 갯골을 중심으로 아까 여기까지 봤고요. 네, 이게 이제 그 대한제국 위기 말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접어들면서 요 비랑포라는 저 갯골을 중심으로 북쪽은 용정리라는 지명이 등장을 해요. 왜 용정리냐면 아까 이게 잠깐 생략이 됐는데 비랑리가 비룡리가 됐다 그랬죠. 그 천구백십사 년에 한일병합, 천구백십 년 한일병합 이후에 일제가, 어, 전국 지명을 이 뭐랄까 정리를 하는데 그때 지명을 막 묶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 삼일리하고 충훈부리를 합쳐서 사충리가 되고 그게 지금 주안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룡리와 독정리를 합쳐서 용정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간에 이름만 떼서. 그리고 여기 이제 학익리라는 지명은 그대로 살아있고 요렇게가 이제 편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위성사진을 보면은 이제 일제강점기 말에 들어가면서 인천부에 속하게 되고 여기가 일기충정, 학익정, 어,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그리고 광복 후에 용현동, 그 다음에 학익동 이렇게 변화가 되죠. 이제 공간은 대충. 근데 보시면, 어, 일제강점기 말에 이 정도 범위였던 게 확 늘어나게 돼요. 이 낙선 일대까지가 다 용현동에 포함이 되거든요. 왜? 에, 매립 때문에 그렇죠. 이만큼이 다 매립이 계속 매립돼서 밖으로 나가는, 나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공간 변화를 보시면 뭐 요렇게 좀 뺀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어, 용현 학익공업지대 형성, 이제 그 동양제철화 이전에 용현 학익지대 학익 그 존이 언제부터 공업지대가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변해왔는지 보려고 합니다. 우선, 어, 인천이라는 도시가 일제강점기에, 어, 이제 항구 도시로서 위상을 갖게 되고요. 무역과 상업의 도시였거든요. 근데 예, 중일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인천의 위상이 조금 변화가 오기 시작해요. 물론 중일전쟁 조금 이전부터 그런 움직임이 있긴 합니다만 인천을 공업도시로 보기 시작하죠. 왜? 중일전쟁이 전장이 이제 중국 쪽에서 형성되다 보니까 일본 본토에서 무기를 만들거나 해서, 어, 전장이 형성되는 중국으로 보내기보다는 한반도에서 특히 인천 같은 경우는 백길로 바로 산동 지역이랑 연결되다 보니까 훨씬 물류 비용이 절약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이면에는 뭐 조선 공업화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은데 어쨌든 대륙 침략의 거점으로 인천을 삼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부윤으로 부임하는 나가이 테루오라는 사람이 인천을 이젠 더 이상 인천은 상업과 무역의 도시가 아니라 공업과 관광의 도시로도 우뚝 서야 된다. 이런 뭐랄까요, 정책을 펴기 시작해요. 음, 그러면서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인천과 인천부에 에, 경, 원래 여기가 인천부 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십사 년에 인천부는 지금의 동부와 중부 지역으로 한정을 짓고 여기는, 음, 경기도 부천군에 속하게 됩니다. 이거를 일부 지역을 인천부에 포함을 시키게 돼요. 어, 그래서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이제 인천부에 포함이 되는데, 그리고 인천 시가지 계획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주면의 사충리, 도화리, 장의리, 용정리, 금광면의 학익, 옥련, 신기, 광교리 일부가 인천부에 편입이 되면서 인천부의 전체 면적이 삼 점 육 배가 확장이 됩니다. 왜 그럼 편입을 시켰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왜일까요? 바로 여기 지금 학익하고 용정, 여기가 얘네, 그 일, 그 인천부에서 생각할 때 공업지대로 형성될 만한 그런 공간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요 일대 공장을 집어넣기 시작합니다. 자, 일제강점기 때 인천의 공업지대가 특히 삼십오 년 이후에 인천의 공업지대가 세 곳이 있어요. 하나가 어디냐면 만석동, 그 다음에 화수동, 그리고 송현동 일대. 지금, 어, 뭐죠? 그 동일방직부터 해서 대우, 두산 인프라코어, 그 다음에 일진전기, 인천제철 있는 그 라인. 여기가, 어, 북인천 임해공업지대라고 불렸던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부평이 있겠죠. 조병창부터 해서 그 다음에 그 미쯔비시 중공업이 있는 여기가 부평공업지대. 그리고 한 군데가 용현학익 공업지대입니다. 그러니까 공업지대로 저, 정, 저, 그 도시계획에서 정하고 그 다음에 공장들을 집어넣기 시작해요. 요게 지금 보시면 삼십오 년부터 사십이 년까지 어, 여기 지금 현 위치인데요. 뭐 일선염공, 동양전선, 조선중앙전기, 오타우크 우통공장 뭐 이런 공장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지도를 보시면 지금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가 학익동 홈플러스 자리고요. 여기가 비룡삼거리 자리죠. 그리고 인하대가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보시면 여기 조그만 공장들 지금, 어, 학익동 홈플러스 자리에 일선염공이라는 공장이 있고요. 이게 고직금강이라는 그, 그 제련 공장이 있고, 그리고 일본 농약, 동양전선, 제국제마, 다나카아변, 조선중앙전기, 오타우키 면공장, 히타치 제작소, 경성화학소 이렇게 공장, 공업지대가 형성이 돼요. 그리고 이런 집들은 여기는 다 택지입니다. 공장에 근무할 공원들이나 그 다음에 그 뭐랄까 직원들의 집들을 이런 택지로 건설하죠. 근데 재미있는 건 여기 보시면 이 삼각형에 뭐라고 글씨가 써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어?
음, 이상하네요. 여기 뭐라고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가 제이 공업지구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제일 공업, 제일, 제일 기 공업단지 조성은 이렇게 끝내고 그 다음에 이 기 때 요만큼 더 조성을 하는 건데 여기도 이 기 택지지구 이렇게 써 있어요. 요 자리가 어디냐면 동현제철 화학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일제강점기 때부터 이 자리는 어, 공업지대로 하려고 생각 계획 중에 있었던 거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뭐 여기 지금 가운데 보시면 초록색의 오타후쿠 면공장 사진이 천구백사십 년대 사진이 남아있어서 제가 좀 가지고 와봤어요. 요 오타후쿠 여기 보시면 오타후쿠라고 써있어요. 오복입니다. 오다복, 많은 다자의 복, 복자인데 이게 제이 공장이고요. 제일 공장은 어디 있었냐면 지금 역시 미추홀구예요. 그 미추홀구청 그 건너편에 에, 그러니까 그 현대아파트 구축 한 팔십, 팔십 년인가 팔십일 년도에 지은 현대아파트 있어요. 두 동짜리. 거기가 오타후쿠 면공장 일 공장 자리고 거기서 장사가 잘 되니까 이쪽에 제이 공장을 짓습니다. 이 공장은 뭐냐면 탈지면 회사예요. 그리고, 어, 중일전쟁, 태평양전쟁 때 어쨌든 위생 소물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잖아요. 여기서 생산했던 그런 공장들이고요. 어, 지금 미추홀 경찰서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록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이 X 자리가 뭐냐면 오타후쿠 공장의 사무실, 사무공간입니다. 사무공간. 근데 제가 이 오타후쿠 솜공장을 인식했을 때는 이미 이 모든 시설들이 다 미추홀구청, 아, 미추홀 경찰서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 일대가 다 없어진 그런 시기였는데 이게 이천, 제가 이제 그 다음에 그 road view를 보니까 이천십 년 road view에 요 건물이 나오는 거예요. 똑같죠? 이천십 년까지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게 없어졌어요. 지금 세계로 식자재 마트에 만들면서 주차장으로 만들면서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천십팔 년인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일찍 인지를 했다면 무언가 그래도 조사라도 하고 남기려고 노력은 하지 않았을까. 아, 인지조차 못하고 있었다는 점에서 저도 깊은 반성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설명하다 보면 이런 이런 장면들이 좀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학백지구들 보시죠. 이 제국제마라는 큰 그 뭐랄까요, 그 어, 로프 만드는 회사인데 굉장히 컸어요. 아마 이 용현학지구에서는 히타치나 경성화학 만큼 컸던 그런 공장이고요. 요 사택, 요 공장이 지금 동학풍림 자리에 있었고, 어, 여러분들 아시는 뭐 동일레넌 그 공장 자리죠. 그 다음에 그 건너편으로 사택지가 있습니다. 사택지가 있고, 그 다음에 히타치 제약소가 있고, 여기가 그 구대한전선 대우전자가 있었고요. 그 사택지가 지금 인하공전 정문 쪽에 있는 여기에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경성화학공업이 지금 에스케이 스카이뷰 자리에 있었고, 그 사택지가 용현초등학교 뒤편에 있고, 이렇게 공장과 사택지가 있었고요. 이거 그 파일이 제가 드린 게 맞나요?
네.
빠진 게 많이 있네요. 어쨌든 어 그리고 요게 지금 제국제마 공장과 사택입니다. 사택인데 에, 지금 보시면 가운데 공지를 남겨놓고 양쪽으로 사택들이 들어가요. 여기가 일본인 공원과 일본인 직원, 그러니까 일본인 간부들과 일본인 공원들의 사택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반도공원이라고 써 있어요. 실제로 반도공원은 뭡니까? 우리 조선 사람들 사택인 거죠. 조선 공원들 사택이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 구, 구분을 져놨어요. 섞이지 않게끔 구분을 져놓고, 지금 그 천구백사십칠 년도 위성사진 보면은 대충 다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어, 요게 최근에 이천십이 년도 사진에 보면은 요 집이 공원 사택으로 요 집이 남아 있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일본인 공원 사택, 요건 반도공원 사택. 고, 사택 자체가 틀려요. 일본인 공원 사택은 대부분 다 이 호, 이 호 사택입니다. 그러니까 두 집이 한 건물을 쓰는 이런 사택인데, 조선인 사택은 반도, 반도공원 사택은 십 호 사택이에요. 열 집이 한 건물 안에 들어가 있는, 평수도 되게 작고 차별 대우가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데, 아, 이게 많이 빠졌네요.
혹시 파일을 유에스비에서
제가 어디서 어떤 거 주신 거죠?
인터넷
제가 사진을 조금 많이 보강을 해서 넣었는데 그게 지금 이게 한쇼로 작업해서 안 열리나 봐요. 혹시 한쇼 프로그램으로 안 되나요? 지금 아, 제가 왜 그러냐면요. 이게 제가 이제 기록 얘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되게 중요한 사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지금 뭐냐면 아까 그 일본인 공허 사택이 두 동이 남아있, 여기 지금 제국제마 사택이 다 철거가 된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저희가 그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전임 관장님 서장훈 관장님께서 저희 관장 오시기 전에 저희가 부탁을 드려서 사택 한 동을 어, 실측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사택에 대한 실측 도면은 하나도 안 남아있는데 유일하게 남아있는 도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미호사택 말하는 거예요?
미호사택이요.
용현동에 아직 남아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제국제마 사택.
아.
제국제마 사택은 다 없죠. 그러니까 이, 어, 좀 되는, 될, 될 때까지만 제가 그냥 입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미추홀구가, 어, 뭐 경, 명지대 안창모 교수님도 그런 말씀하셨는데 여기는 되게 독특한 공간이다. 왜냐하면 전통가옥부터 현대가옥까지 모든 가옥 형태를 다 볼 수가 있다. 다시 말하면 영단주택도 많이 남아있었죠. 인천 부용주택도 있었죠. 사택도 종류별로 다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아시겠지만 저기 법원 옆에 거기도 그, 그 소년구치소 감, 그 간수 사택도 남아있었고 굉장히 많은 종류의 사택들이 남아있고 건축물들이 남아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거는 지금 말씀하신 용현동에 남아있는 거는 경성화학 사택이 일부 남아있고요. 일부 남아있고 그 다음에 그 학익동에 에, 소년구치소 그 조선인 간수 사택, 줄사택이 일부 남아있고요. 그리고 다 없어진 거죠. 그래서 공장 건물도 다 없고 제가 지금 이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그 사택의 수평면도 실측한 거를 기록으로 남겼다라는 말씀, 어쨌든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고 또 한 가지는 아직도 남아있다. 사택은 아까 지금 말씀하셨지만 경성화학 사택이라든지 그 경성화학 사택은 아직 조금 더 버틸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가봤더니 그 한 십 년 전에 가봤던 거하고 별 차이가 없이 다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학익동의 소년연구소 조선인 간수사택, 줄사택은 거기도 이제 재개발이 들어가서 조만간 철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없어지기 전에 우리가 뭔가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말로만 그 기록, 기억 이렇게 말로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용현학익동에 남아있는 이 건축물들을 우리는 어떤 기록도 남기지 못하고 그냥 철거되는 걸 방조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이 동양화학 같은 경우도 동양제철화학도 공장 건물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실측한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사진도 제대로 못 남긴 것 같아요. 어느 한순간 너무 빠르게 철거가 돼버려서 저도 원경에서 찍은 사진밖에 가지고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 안에 들어가서 조사하고 이 공장이 어떻게 쓰였으며 어떻게 이런 걸 좀 기록으로 남겨야 되는, 그게 기록의 의미인데 에, 너무 빠른 개발 때문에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너무 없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그냥 틀어주세요. 저기 어차피 뭐 안 될 것 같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까 갔던 데까지 좀 옮겨주시겠어요? 네, 네, 거기 맞는데. 아, 예, 네. 네, 네. 넘겨주세요. 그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그 앞으로 잠깐만요. 네, 제가 지금 제가 이제 추가로 그 좀 더 보강했던 거는 요 건물이에요. 요 건물. 요 빨간색 지붕 건물이 이 호 사택이 두 개가 남아 있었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 건물을, 요 건물을 실측을 해서 평면으로 좀 남겨놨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왜 중요하냐? 나중에 아, 학익동에 제국제만 사택이라는 곳이 있었지. 근데 우리가 사진은 남겨놨어요. 사진은 요 정도 남겨놓고 실내 공간 몇 개 남겨놨는데, 아, 이게 공간 구조가 어떻게 돼 있었지? 이게 측량, 이게, 이게 예를 들어 복원을 한다, 재현을 한다라고 할 때 이게 어느 정도 크기였지라고 할 때 어떤 기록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국제만 사택을 만들어, 만들 때 그 설계도 남아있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철거하기 전에 뭔가 기록으로 남겨야지 나중에 우리가 활용을 하거나 뭘 할 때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좀 남겨놨던 겁니다. 이 반도공원 사택, 조선인 그, 이, 그 공원 사택은 그나마 남기지 못했어요. 저희가 철거 일정이 너무 임박해서 하루 만에 이거 기록 남기고 얼마 안 있어서 다 철거가 된 상황이라, 어, 어쨌든 그 도면을 좀 가지고 왔는데 좀 넘어가겠습니다. 경성화학공업 인천공장 사택은 아까 말씀드렸던 용현초등학교 뒤, 여기가 용현초등학교 자리거든요. 그 뒷면에 이만큼이 남아있었어요. 여기가 이제 이 호 사택, 불사택 쭉 남아있는데 이게 지금 최근에 보면은 요렇게가 남아있는 거죠. 요 두 동과 이렇게 일자로. 여기가 용현초등학교입니다. 이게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 관에서는 안 움직여요, 잘. 박물관에서도 이걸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게 있다, 그 다음에 대강의 자료만 남겨놨지 뭐랄까 게을러서 그럴까 잘 안 돼요. 근데 어쨌든, 어, 이런 관을 채찍질하고 해주실 분들이 시민 여러분입니다. 이 학산문화원의 기록 아니에요. 그냥 가다가 그냥 가세요. 네. 그래서, 어, 어쨌든 그, 그런 기록에 대한 여러분들이 계속 문제제기를 해주셔야지 이런 것들이 남길, 남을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건물을 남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뭐 사람, 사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 건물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적어도 없애려면 무언가를 남겨놓고 없애야지 그냥 없앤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제 그런 생각 때문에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두 동이 남아있다라는 거고, 이 히타치 전기 인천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뭐 이미 없어졌기 때문에 변화 과정을 좀 볼게요. 요게 지금 인하대, 일단 뭐 넘어갈게요. 이게 이제 이 당시 확대한 사진이고요. 이렇게 줄사택도 있고 간부사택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이제 오십사 년도 사진이고요. 육십칠 년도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다가 최근에는 어떻게 변했냐? 여기가 인하, 인하 공전 정문이죠. 공전, 공전 자리가 바로 그 자리였다. 히타치 전기 그 사택 자리였다라는 거고요. 요게, 요, 요 건물, 요게 이제 학익초등학교인데요. 지금 학익초등학교인데, 어, 여기가, 요, 요게 사택지대고, 여기가 이제 공업지대가 이렇게 들어섰다는 거죠. 그리고 히타치 전기 사택이 이렇게 줄사택으로, 요건 이 호 사택 같아요. 간부사택이고, 줄사택은 그 앞쪽으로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요게 인하대 앞에 그 도로입니다. 인하대 앞에 그 지금 정문 도로고요. 히타치 전기 사택이고 공장지대가 이쪽으로 형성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인하대 정문 앞 도로는 이미 일제강점기에 도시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도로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가 그 오타쿠 소금장 앞 갯골. 그러니까 우리 제가 아까 비랑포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비랑포의 흔적이 남아있던 게 이 갯골인 거죠. 제 기억엔 제가 인하대학교, 제가 팔십칠 학번인데요. 처음에 입학했을 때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그, 그 지금 미추홀 경찰서 앞에 그, 개, 그 뭐랄까, 개천이 있었고, 개천에서 냄새 나고 막 이랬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그렇고요. 예. 이제 변화가 이제 그 일제강점기에 공장지대가, 공업지대가 조성이 됐다라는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광복 후에 이 공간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난민들이 들어와요. 근데 우리가 이것도 사실은, 어, 최근에 저희가 작년에 조사를 하면서 좀 밝혀낸 건데, 피난민 수용소가, 집단 수용소가 있었다는 거죠. 어디냐면 여기가 아까 제가 홈플러스, 학동 플러스라고 말씀드렸죠. 인하대학교 지금 이 호관, 아, 서호관, 서호관 쪽에 이렇게 이렇게 쭉 뭐가 보여요. 이게 뭐냐면, 어, 가건물이죠. 피난민들이 갑자기 몰려드니까 이들을 위한 가건물을 이 공간에 지어준 거죠. 요게 그 인하대학교 사, 인하대학교 초기 사진입니다. 이게 지금, 어, 공장 건물 쪽이고요. 나중에 인하공업지대 이전이 바뀌었고, 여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건물들이 보여요. 요게 피난민 수용소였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피난민들 계속 여기다 수용할 수는 없거든요. 인하대도 개교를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럼 이 사람들을 어디에 이제, 어, 정착촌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정착촌이 된 곳이 어디냐면, 어, 아, 인하대인데 이게 사진이 섞였네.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잠깐 쉬었다가 좀 해도 될까요? 이거, 이걸 바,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네, 조금 한 십 분만 쉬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이제.